삼십이 년 은행 창구 너머 수많은 사람들의 돈을 관리했던 김영순 씨. 그녀에게 노후는 축복일까 저주일까? 은퇴 후 넉넉한 퇴직금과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연금은 겉보기에 남부러울 것 없는 풍족한 삶을 약속하는 듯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녀의 마음 한구석에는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 마트에서 장을 볼 때마다 손에 든 계산기를 놓지 못하고 백 원이라도 더 싼 물건을 찾아 헤매는 그녀의 모습은 예전의 여유롭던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다. 친구들과의 모임 약속도 하나둘씩 줄여나갔다. 다음에 다음에 보자 라는 말 뒤에는 어색한 침묵만이 감돌았다. 한때 번듯한 은행 지점장의 아내였던 그녀에게 퇴직 후 찾아온 조용한 가난은 그 누구에게도 쉽게 말할 수 없는 그림자였다. 빛바랜 앨범 속 젊은 시절의 환한 미소와 초라해진 현재의 모습이 겹쳐지며 깊은 한숨만이 새어나왔다.
김영순 씨의 손끝이 떨렸다.
늦은 밤, 희미한 스탠드드 불빛 아래 펼쳐진 카드 명세서는 마치 그녀의 삶에 난 거대한 구멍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듯했다. 액수는 몇천 원, 몇만 원으로 소소했지만 배달앱, 편의점, 홈쇼핑, 쉴 새 없이 찍힌 내역들이 그녀의 숨통을 조여왔다. 삼십이 년간 숫자에 갇혀 살며 누구보다 철저하게 은행 돈을 관리했던 그녀였기에 이토록 무방비하게 자신의 돈을 낭비하고 있었다는 사실은 견딜 수 없는 모순이었다. 믿었던 계획적인 소비라는 가면 뒤에 숨겨진 충동적인 욕망이 그녀의 자존심을 무너뜨렸다. 방안을 둘러보았다. 구석구석 뜯지도 않은 택배 상자들이 쌓여 있었다. 언젠가 필요할 것 같아서 혹은 세일을 하길래 샀던 물건들이었다. 잊고 있던 물건들을 발견할 때마다 죄책감이 밀려왔다. 마치 그녀의 통장 잔고처럼 그녀의 마음 또한 텅 비어있는 듯했다.
나는 왜 이렇게 된 걸까? 과거에 꼼꼼했던 자신을 떠올리며 영순 씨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녀는 자신의 소비 패턴을 분석하기 시작했다. 왜 물건을 사는 순간에는 그토록 행복했을까? 그리고 왜 그 행복은 이토록 짧게 끝나는 걸까? 은행 창구에서 수많은 고객들을 만나왔던 영순 씨. 그녀는 고객들의 돈을 불려주는 데는 능숙했지만 정작 자신의 마음속 허기를 채우는 방법은 알지 못했다. 문득 동료가 했던 말이 떠올랐다. 언니, 돈은 흐르는 물과 같아. 잘 쓰면 약이 되지만 잘못 쓰면 독이 되는 거지. 영순 씨는 그 의미를 이제야 깨달았다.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삶의 가치와 연결된 감정의 표현이었던 것이다. 그녀는 더 이상 돈을 모으는 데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을 찾아야 한다는 것을 알았다. 그녀는 카드 명세서를 다시 펼쳤다. 이번에는 단순히 금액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각 항목에 담긴 자신의 감정을 읽어내려고 노력했다. 밤늦게 시켜먹은 배달 음식은 고된 하루를 위로하는 작은 사치였을까? 아니면 단순한 귀차니즘의 발현이었을까? 충동적으로 구매한 옷들은 진정한 자기애의 표현이었을까? 아니면 타인에게 보여주기 위한 허영심의 반영이었을까? 그녀는 소비 뒤에 숨겨진 자신의 욕망과 불안을 마주하기 시작했다. 창밖은 칠흑 같은 어둠에 잠겨 있었다. 하지만 영순 씨의 마음속에는 희미한 빛이 떠오르고 있었다. 그녀는 자신의 통장 속 구멍을 발견한 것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재정비할 기회를 발견한 것인지도 모른다. 이제 그녀는 과거의 습관과 결별하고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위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새벽이 밝아오기 전 그녀는 굳게 다짐했다. 내일부터 달라질 거야.
강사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누군가 손을 번쩍 들었다. 그럼 저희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당장 내일 밥 먹을 돈도 없는데 무슨 소비 습관을 고치라는 말입니까? 격앙된 목소리가 강의실을 쩌렁쩌렁 울렸다. 영순 씨는 움찔하며 고개를 숙였다. 그녀 역시 비슷한 처지였기 때문이다. 매달 나가는 월세와 생활비를 감당하기도 벅찬데 소비 습관이라는 단어는 너무나 사치스럽게 느껴졌다. 강사의 얼굴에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곧 차분한 목소리로 답했다. 물론 당장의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께는 죄송합니다. 하지만 더 깊은 수렁에 빠지지 않도록 미리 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극단적인 예로 벼랑 끝에 몰린 심정으로 고금리 대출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장의 불을 끄기 위해 미래의 자신을 담보로 잡는 것이죠. 강사의 말은 마치 날카로운 칼날처럼 영순 씨의 마음을 후벼팠다. 그녀 역시 몇 달 전 급한 마음에 카드론을 받았기 때문이다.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것을 보며 후회했지만 이미 늦었다. 강의는 점점 열기를 더해갔다. 사람들은 각자의 어려움을 토로하며 해결책을 찾으려 애썼다. 어떤 이는 푼돈이라도 아끼기 위해 중고거래를 시작했다고 말했고, 어떤 이는 정부 지원 정책을 꼼꼼히 알아보고 신청했다고 했다. 영순 씨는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희망을 발견했다. 혼자 끙끙 앓고 있던 문제가 어쩌면 해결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강의가 끝나고 영순 씨는 강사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저 카드론 때문에 너무 힘든데 혹시 상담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녀의 목소리는 간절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영순 씨는 복지관 게시판에 붙어 있는 다른 강의 목록을 훑어봤다. 재무 설계 기초, 취업 성공 전략, 정신건강관리 등 다양한 주제의 강의들이 눈에 들어왔다. 과거에는 그저 스쳐 지나갔던 정보들이 이제는 희망의 빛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다음 강의를 신청하기 위해 스마트폰을 꺼내들었다. 하지만 그녀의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다름 아닌 카드 명세서였다. 숨막히는 숫자들이 그녀를 짓누르는 듯했다. 김영순 씨는 강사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손에 들고 있던 얇은 책자를 구겨버릴 뻔했다.
잦은 외식, 멈출 수 없는 홈쇼핑, 그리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손주 용돈까지. 강사가 지적한 퇴직 후 가난해지는 세 가지 소비 패턴이 송곳처럼 그녀의 심장을 꿰뚫었다. 마치 자신의 삶을 해부라도 해놓은 듯 적나라한 현실에 김영순 씨는 얼굴이 화끈거리는 것을 느꼈다. 옆자리에 앉은 친구 최 여사는 연신 고개를 끄덕이며 어쩜 저렇게 내 속을 훤히 들여다보는 것 같아 하고 속삭였다. 김영순 씨는 차마 고개를 들 수 없었다. 강사의 다음 말이 그녀를 더욱 깊은 수렁으로 몰아넣었다. 문제는 지금의 소비 습관이 단순히 낭비에서 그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퇴직 후 수입은 줄어드는데 소비 패턴은 그대로 유지하면 결국 미래의 자신을 갉아먹는 행위와 같습니다. 스크린에는 앙상한 해골이 돈을 움켜쥐고 있는 섬뜩한 그림이 나타났다. 김영순 씨는 숨을 멈췄다. 설마 내가? 그녀는 지난 몇 년간 이 정도는 괜찮겠지 라는 자기 합리화 속에 살아왔다. 퇴직 후에도 남편 연금과 약간의 저축이 있으니 큰 걱정 없을 거라고 막연하게 생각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다. 그녀의 안일함은 마치 거대한 덫처럼 그녀의 노후를 옥죄고 있었던 것이다. 강의가 끝나고 삼삼오오 짝을 지어 웅성거리는 사람들 사이에서 김영순 씨는 멍하니 서 있었다. 최 여사는 어휴, 나도 이제부터 정신 차려야겠다 하며 서둘러 강의장을 나섰다. 김영순 씨는 따라 나설 힘조차 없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온통 지난 날들의 후회와 불안만이 가득했다. 매주 세 번씩 나가던 동창회 모임, 밤늦도록 리모컨을 놓지 못하게 만들던 홈쇼핑 채널, 그리고 손주들에게 쥐어주던 두툼한 용돈 봉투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다.
과연 그녀는 지금이라도 이 끔찍한 소비 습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아니, 벗어날 의지조차 있는 것일까? 집으로 돌아오는 길, 김영순 씨는 습관처럼 백화점에 들렀다. 봄맞이 세일이라는 현수막이 그녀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화려한 색상의 스카프를 고르고 있었다. 하나쯤은 괜찮겠지. 마음속에서 달콤한 유혹이 속삭였다. 하지만 순간 강의에서 봤던 해골 그림이 떠올랐다. 김영순 씨는 스카프를 내려놓고 백화점을 나섰다. 텅 빈 손에는 여전히 따뜻한 기운이 남아 있었지만 그녀의 마음은 무겁기만 했다. 집으로 향하는 버스 안에서 그녀는 창밖 풍경을 바라봤다. 앙상한 겨울나무 가지들이 왠지 모르게 그녀의 미래를 암시하는 듯 씁쓸하게 느껴졌다. 투자가 아닌 소비 라는 강사의 날카로운 지적이 김영순 씨의 뇌리를 강타했다. 마치 망치로 뒤통수를 맞은 듯한 충격에 정신이 멍해졌다. 눈앞이 흐릿해지고 심장이 격렬하게 요동쳤다. 딸의 힘겨운 유학 생활을 돕는 것이 당연한 엄마의 사랑이라고 믿어왔던 그녀에게 그 말은 끔찍한 비수처럼 가슴을 꿰뚫었다. 넉넉지 않은 형편에도 딸에게 지원했던 전세자금과 학원비가 딸의 미래를 위한 투자가 아니라 오히려 딸의 성장을 가로막는 족쇄였다니. 그녀는 며칠 밤을 잠 못 이루며 고뇌했다. 딸을 향한 맹목적인 사랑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어려웠다. 하지만 강사의 말은 자꾸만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녀는 딸에게 무언가를 해줄 때마다 느끼던 불안감의 실체를 비로소 깨달았다. 그것은 딸에 대한 믿음의 부족, 그리고 딸이 홀로 서는 것을 두려워하는 엄마의 이기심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행동이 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깊이 고민하며 과거의 행동들을 곱씹어 보았다. 어쩌면 그녀는 딸을 돕는다는 명목하에 딸의 독립적인 성장을 방해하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른다.
김영순 씨는 인터넷 커뮤니티와 육아 관련 서적을 통해 헬리콥터맘이라는 용어를 접하게 되었다. 자녀의 주변을 맴돌며 과잉 간섭하는 부모를 지칭하는 이 단어는 그녀에게 낯설지 않았다. 그녀는 혹시 자신이 헬리콥터맘은 아니었을까 자문했다. 그녀가 딸의 삶에 깊숙이 관여하며 딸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려 했던 것은 딸을 돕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한 행동이었는지도 모른다. 과연 진정한 사랑은 무엇일까? 무조건적인 지원일까? 아니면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묵묵히 지켜봐주는 것일까? 그녀는 조심스럽게 딸에게 전화를 걸었다. 이전과는 달리 딸의 어려움을 직접 해결해 주기보다는 딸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격려하는 데 집중했다. 딸은 엄마의 변화된 태도에 놀라면서도 한편으로는 안도하는 듯했다. 김영순 씨는 딸에게 당장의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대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임을 깨달았다. 그녀는 이제 딸에게 새로운 원칙을 적용하기로 결심했다. 딸이 스스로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도움을 주고 딸의 독립적인 성장을 지지하는 것이다. 하지만 김영순 씨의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불안감이 남아 있었다. 딸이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과연 냉정하게 외면할 수 있을까? 그녀는 딸을 믿고 스스로의 불안감을 극복하며 새로운 원칙을 지켜나갈 수 있을까? 딸의 힘겨운 유학생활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고 그녀는 수많은 갈등과 마주하게 될 것이다. 전화기 너머 딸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울려 퍼졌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김영순 씨의 귓가에 맴도는 주문과도 같은 말이었다. 강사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그녀는 손에 든 스마트폰을 꽉 쥐었다. 방금 전까지 정신 차려야 해 라고 다짐했던 마음은 온데간데 없이 그녀의 손가락은 이미 익숙하게 쇼핑 앱 아이콘을 향해 움직이고 있었다. 화면 가득 펼쳐진 화려한 색감의 옷, 반짝이는 보석들, 그리고 기간 한정 특가라는 유혹적인 문구들이 그녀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마치 오래된 친구를 만난 듯한 반가움과 동시에 거부할 수 없는 이끌림이 그녀를 덮쳐왔다. 문제는 바로 그 반가움과 이끌림이었다. 김영순 씨는 자신이 단순히 물건을 사는 것이 아니라 텅 빈 마음 한구석을 채우고 있다는 것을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다. 외로움이 밀려올 때면 그녀는 온라인 쇼핑몰을 서성이며 마치 새로운 친구를 찾는 듯했다. 남편과의 대화가 줄어들고 아이들이 각자의 생활에 바쁠수록 그녀의 쇼핑 횟수는 늘어갔다. 죄책감은 잠시뿐, 새 옷을 입고 거울 앞에 선 자신의 모습에 만족하며 그녀는 현실의 고독을 잊으려 애썼다. 하지만 그 만족감은 찰나에 불과했고 곧 더 큰 공허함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마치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처럼 아무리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허무함이었다. 강의 후 김영순 씨는 카페에 앉아 아메리카노를 홀짝였다. 주변에는 삼삼오오 모여 앉아 담소를 나누는 사람들이 가득했다. 그들의 웃음소리가 그녀의 귓가에 맴돌았지만 그녀는 왠지 모를 거리감을 느꼈다. 나도 저들처럼 평범한 일상을 누릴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그녀는 스마트폰을 꺼내 들었다가 다시 가방에 넣었다. 그녀의 손가락은 여전히 쇼핑 앱 아이콘을 향하고 싶어 했지만 그녀는 애써 그것을 외면했다. 카페 창밖으로 보이는 앙상한 겨울나무 가지들이 그녀의 복잡한 심정을 대변하는 듯했다. 과연 그녀는 습관적인 소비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집으로 돌아오는 길, 김영순 씨는 문득 오래전 친구에게서 받은 손편지를 떠올렸다. 디지털 시대에 잊혀져 가던 따뜻한 감성이 담긴 그 편지는 그녀에게 큰 위로가 되었었다. 어쩌면 그녀가 진정으로 필요했던 것은 화려한 옷이나 보석이 아니라 진심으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 따뜻한 위로 한마디였는지도 모른다.
그녀는 집 근처 공원에 잠시 들러 벤치에 앉았다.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었고 붉은 노을이 하늘을 물들이고 있었다. 그 아름다운 풍경을 바라보며 김영순 씨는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녀의 시선은 저 멀리 노을빛에 물든 놀이터를 향하고 있었다. 그곳에는 아이들이 해맑게 웃으며 뛰어놀고 있었다.
김영순 씨는
세 가지 약속을 실천하기 시작한 지 삼 개월 만에 통장 잔고가 눈에 띄게 늘어나는 것을 확인했다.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씩 매달 저축이 가능해진 것이다. 하지만 숫자로 드러나는 변화보다 더 컸던 것은 그녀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던 불안감이 서서히 사라지고 삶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싹트기 시작했다는 점이었다. 예전에는 텅 빈 통장을 볼 때마다 느껴지던 막막함과 초조함 대신 미래를 향한 작은 희망과 기대감이 그녀의 일상을 채워나가기 시작했다. 외식과 모임을 줄이기로 한 첫 번째 약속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다. 오랜만에 친구들과 만나 수다를 떨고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은 그녀에게 큰 즐거움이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약속을 지키기 위해 친구들에게 양해를 구하고 집에서 간단한 음식을 만들어 함께 먹거나 저렴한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문화 행사를 찾아다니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오히려 이전보다 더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고 새로운 경험을 함께하며 친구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쇼핑 전에 하루를 기다리기로 한 두 번째 약속은 충동적인 소비를 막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예전에는 예쁜 옷이나 액세서리를 보면 즉시 구매했지만 이제는 하루 동안 충분히 고민하고 정말 필요한 물건인지 신중하게 생각하게 되었다. 놀랍게도 하루가 지나면 대부분의 물건에 대한 욕구가 사라지거나 더 저렴하고 실용적인 대안을 찾을 수 있었다. 영순 씨는 쇼핑 전에 위시리스트를 작성하고 필요한 물건과 불필요한 물건을 구분하는 습관을 들이기 시작했다. 자녀 지원 기준을 세우기로 한 세 번째 약속은 그녀에게 가장 큰 용기를 필요로 하는 일이었다.
아이들의 학원비와 용돈을 줄이는 것은 자칫 아이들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다는 생각에 망설여졌기 때문이다. 하지만 솔직하게 자신의 경제적인 어려움을 이야기하고 아이들과 함께 합리적인 예산을 세우기로 결심했다. 아이들은 처음에는 불만을 토로했지만 엄마의 진심을 이해하고 스스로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용돈을 아껴 쓰는 등 적극적으로 협력하기 시작했다. 오히려 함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가족 간의 유대감이 더욱 깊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어느 날 영순 씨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하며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듣게 되었다. 놀랍게도 그녀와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서로 격려하고 정보를 공유하며 함께 소비 습관을 개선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큰 힘을 얻었다. 그녀는 자신이 실천하고 있는 세 가지 약속이 단순히 돈을 아끼는 방법이 아니라 삶의 주도권을 되찾고 행복을 추구하는 방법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과연 그녀는 이 긍정적인 변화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더 나아가 자신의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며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그녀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이었다. 고요한 밤, 김영순 씨의 이야기는 긴 여운을 남긴다. 퇴직 후 마주하는 현실, 그 조용한 가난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그림자다. 하지만 그녀는 절망 대신 용기를 불어넣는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작은 변화가 큰 미래를 만든다고. 소비 습관은 굳어진 듯 보여도 의지만 있다면 충분히 바꿀 수 있다. 세 가지 작은 실천. 그것은 곧 희망의 씨앗이다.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캄캄한 터널 끝 한 줄기 빛과 같다. 낡은 지갑 속 동전 하나하나가 모여 미래를 밝히는 별빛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김영순 씨는 삶으로 증명해냈다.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당신의 작은 용기가 기적을 만들 겁니다.